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말의 올무에 걸려 넘어뜨리려고 온갖 질문 공세를 퍼부었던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세금에 관한 정치적 함정, 부활에 관한 신학적 논쟁, 큰 계명이 뭐냐는 율법적 시험까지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1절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방금 전까지 종교 지도자들과 대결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와 제자들을 향해 직접 말씀하시는데요. 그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공개적인 경고이자 책망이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지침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자, 두 가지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반면교사입니다. 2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모세의 자리가 나옵니다. 당시 회당에는 실제로 모세의 자리라고 불리는 특별한 의자가 있었습니다. 고고학적으로 증명된, 발굴된 사실입니다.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며 영적인 판단을 내리는 권위의 상징으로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기 위해 자리에 앉았던 것처럼 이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권위를 이어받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어받았고요. 그 권위를 사람들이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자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하시는 말씀이 묘합니다. 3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그들이 가르치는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 자체는 따르되 그들의 삶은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아, 어디 가서 제가 이런 얘기 들으면 이건 정말 최악인 거죠, 진짜. 왜일까요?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반면 교사로 삼으라는 겁니다. 나쁜 본보기를 보면서 배우라는 거예요. 나쁜 본보기로 지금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보세요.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분들이십니다. 자, 말은 지키세요. <laughs> 근데 행한 건 따라하지 마세요. 그렇게. 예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시는데요. 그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언행불일치를 하는지를 낱낱이 보여주십니다. 4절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율법을 가르치면서 온갖 규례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짐을 지웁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들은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주어진 권위를 가지고 주장하고 내세우기만 하는 자들의 위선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5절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술을 길게 하고. 경문띠란 히브리어로 테필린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작은 가죽 상자를, 이렇게 상자가 있어요. 이거를 이마에 이렇게 딱 미간에 붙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이마에, 그 다음에 요 손, 시계 차는 곳에 뭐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나옵니다. 실제로 요거를 이렇게 매달고 다녔어요. 신명기 6장 8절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라는 말씀을 문자적으로 지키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남들보다 더 크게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했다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안에 이렇게 양피지로 율법서 모세 오경의 구절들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작은 양피지죠. 얼마나 작게 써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크면 클수록 그 안에 들어가는 양피지가 컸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크게 하는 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나 이 정도로 거룩하게 살아. 나 이 정도로 말씀을 지키고 살아. 이걸 이렇게 보여주는 식이었습니다. 옷술도 마찬가지인데요. 길게 늘어뜨려서 이렇게 옷에 맨 끝에 술을 4개를 달았어요. 크고 길고 할수록 얼마나 경건한지를 보여주는 또 그 당시에 관습이라고 할까요? 이걸로 과시했습니다. 나 보세요 하면서. 6절 7절 굉장히 직설적입니다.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솔직히 고백하면 저 이제 주일에도 그런 얘기를 제가 드렸지만 정말 그래요. 가끔 이런 것들이 부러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 스스로가 이런 걸 싫어하는 성격이에요. 인원 동원하는 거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교역자회나 모임에 갔을 때 그 교회 성도님들이 이렇게 오세요. 그래서 섬겨주세요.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하는 거 보면요, 괜히 <laughs> 좋아 보이고 부럽게 보일 때가 있어요. 아, 그게 별거 아닌데요. 평소에 제가 그런 걸 느끼는 게 아닌데 어쩌다 한번, 어쩌다 한번, 아, 우리 교회도 좀 되게 아름다워요. 네, 저는 만족합니다. 근데 아, 우리 교회도 옆에 이렇게 작은 부대 시설 있어서 뭐. <laughs> 근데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잖아요. 이거 있으면 또 저거 원하고 저거 생기면 또 다른 것도 구하고. 아무튼 그런 게 이게 갑자기 가끔이지만 이게 느껴질 때가, 부러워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보면 피부에 확 와닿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5절에서 7절. 그들의 삶은 끝없는 패션쇼다. 오늘은 수놓은 기도쇼를 두르고 내일은 현란한 기도를 올린다. 그들은 교회 식사 때 상석에 앉고 가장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며 사람들의 치켜세우는 말에 우쭐하면서 명예 학위를 받고 박사님과 목사님으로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런 분들이 계시겠죠. 뭐 제 눈에는 잘 안 띄지만 그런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정확하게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이게요, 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박사는 아니지만 그거를 참 부러워해요. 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이 빠지는 함정이라는 거예요. 경건의 외형은 넘쳐나요. 그런데 그 안에는 자기를 높이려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그게 임계점을 넘어서면 이제 <laughs> 제가 볼 때는 정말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로마서 2장 21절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이 남을 가르치면서도 왜 자기 자신은 가르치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남은 가르치는데 왜 자기 자신은 안 가르치냐는 거예요. 제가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반면 교사가 있습니다. 종교적 언어를 사용하고 경건한 외모를 꾸미고 높은 자리를 차지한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종교적 언어를 되도록이면 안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쓰이는 그런 우리끼리만의 언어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것들을 하여튼 되도록이면 그것들을 안 쓰려고 노력하는데 또 쉽지가 않아요. 경건한 외모를 꾸미는 건 뭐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저는 이미 제 외모가 받쳐주니까 뭐 경건하게 할 필요가 없다고 <laughs> 생각하고, 높은 자리 차지한다? 글쎄요. 뭐 갈 수 있으면 뭐 좋겠죠. 근데 못 가도 뭐 가끔 부러워하긴 하지만 뭐 괜찮다, 뭐 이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이 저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것으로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위험한 거예요. 의전, 예전, 순서, 형식 이런 거에 신경 쓸수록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 위선에 자신이 속거나 스스로 경건하다고 착각하지 않는, 먼저는 저가 되고 그리고 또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형제 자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말씀을 끝내지 않으십니다. 이제부터 방향이 완전히 바뀝니다. 부정적인 반면교사에서 긍정적인 형제자매라는 대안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8절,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여기 다 형제라는 표현은 영어 NLT, 그러니까 New Living Translation, 이 버전을 보면 더 분명하게 나오는데요. All of you are equal as brothers and sisters. 그래서 우리 모두는, 당신들 모두는 equal이에요. 똑같아요. 동등해요. 뭐처럼? Brothers and sisters. 형제 자매처럼 똑같아. 그러니까 똑같다고 말씀하세요. 형제 자매로서 동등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를 예수님께서 금지하십니다. 첫째, 랍비라 칭함받지 말아라. 왜요? 8절, 선생님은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니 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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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랍비라 칭함받지 말라고 금지하십니다. 둘째, 9절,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왜요? 너희 아버지는 한 분, 곧 하늘에 계신 한 분뿐이시니까요. 세 번째, 10절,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왜요? 너희 지도자는 한 분, 곧 그리스도시니까 말이죠. 여기서 예수님께서 모든 영적 권위나 직분을 부정하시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목사도 있고요, 장로도 있고요, 각종 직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직능이니까요. 어떤 역할을 감당하는 자리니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직분과 칭호를 통해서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하려는 마음, 교만한 마음, 즉 자기 자신을 높이려는 마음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한데 묶어서 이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오늘 제목이 Basic, B-A-S-I-C, Basic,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B.A.S.I.C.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라고 말이죠. 이것이 우리의 자리입니다. B.A.S.I.C. Basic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무리 직분이 있고 나이가 많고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평등한 형제자매입니다. 우린 다 동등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죠. 우린 다 믿음의 벗이에요. 그냥 조금 먼저 오고 조금 나중에 온 것 차이예요. 근데 뭐 지난번에 봤지만 먼저 된 자가 나중 될 수도 있고 <laughs> 나중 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고 그 차이지 뭐 높고 낮고가 아닌 거예요. 이것은 대단히 파격적인 선언으로 당시 사회는 철저한 계급사회였습니다. 랍비와 제자, 선생과 학생, 지도자와 추종자 등등 위계질서가 매우 뚜렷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구조를 뒤엎으시는 겁니다. 너희는 다 형제요 다 자매다 라고 말이죠. 갈라디아서 3장 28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부른 찬양에 기가 막힌 또 구절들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딱 오늘 말씀이에요. 그러면 이 평등한 형제자매 안에서 정말 큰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섬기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니네가 높아지고 싶구나. 야, 니네 종교 지도자들 높아지려고 아주 그냥 패션쇼를 하는구나. <laughs> 보니까. <laughs> 그래. 야, 그래. 야, 근데 그거 말고 말이다. 잘 들어봐. 큰 자는 말이다. 섬기는 자야. 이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금지! 뭐 멈춰! 뭐 이러는 게 아니라 대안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큰 자는 섬기는 자야. 크고 싶어? 섬기면 되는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11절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높은 자를 차지하는 자가 큰 자가 아니라 낮은 곳에 섬기는 자가 진짜 큰 사람인 겁니다. 12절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역설적인 질서를 가장 명료하게 보여줍니다. 세상은 자기를 높여야 성공한다. 남보다 위에 서야 인정받는다. 권력과 명예를 쥐어야 안전하다 라고 보지만 하나님 나라는 반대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를 하나님께서 높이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고 우리가 마땅히 따라야 할 길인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위선은 우리에게 반면교사가 됩니다. 즉 그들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데요. 말은 하되 행하지 않고 짐은 지우되 자기는 손가락 까딱 않고 경건은 드러내되 마음은 교만으로 가득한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라고 배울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안 됩니다. 아, 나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뭐 우리 부모님 보면서 우리 그럴 수 있잖아요. 자녀 입장에서. 또 뭐 친구 보면서 아니 나 저러지 말아야지. 뭐 상사 보면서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금지와 부정을 목표로 삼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기에 올무가 돼요. 왜냐하면 내가 계속해서 되뇌인 게 그거니까. 그래서 대안이 필요한데요. 예수님께서 basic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동등한 형제 자매임을 강조하십니다. 선생님도 한 분, 아버지도 한 분, 지도자도 한 분인 우리는 모두 동등한 벗, 형제 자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정말 큰 사람은 섬기는 자입니다. 자신을 낮추는 사람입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높아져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높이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디 어디에 있든 어느 위치에 계시든 어떤 지위를 가지셨든 베이직, 우리가 주님 안에서 동등한 한 형제요 자매요 소중한 벗임을 꼭 기억하면서 큰 자가 되어서 섬기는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